어제 좀 없는 것 같다.
담벼락하고 집안에 파란색.
아, 오케이. 이 집안에 에이, 특공대 들어가.
아씨, 오케이, 좋아요.
파란색 밖에도 있다.
한 명, 한 명.
Help me, help me, 손대라, 손대라.
뭐야, 어디 갔어? 한 명. 아, 그 와중에 파밍하면 안 되지.
아 진짜 가방이 없어서 뭘 먹지를 못. 깜 진짜.
아, 아, 그 와중에 파밍.
엄마야, 놀래라.
아, 빨리 살려봐봐.
몰라, 딴 애가 살리겠지 뭐.
빨리 살려라.
알아서 살려라.
아, 엠포 내놔, 엠포 내놔, 엠포 내놔. 내놔라.
아,
오탄 없어도 엠포 들고 다닌다 나는.
아,
그냥 딱, 그냥 해.
황이 어디인데? 안주 다, 다 끝났지 않나? 다 끝났,
다 끝났잖아, 뭘.
바로 사망이었나?
아, 다 끝났다, 다 끝났다.
바로 사망이었어요.
나 마지막에 잡았다. 그냥 가자.
여기 개꿀 파밍이라고. 아니 여기 와봐봐. 여기 파밍.
아, 빨리 칠탄 좀 줘, 큐피가. 아, 그냥.
아니 여기 아, 형님 형님들
야, 야, 보트 타고 갈 수 빨리.
형님들 제 말 안 들려요. 아니, 아니 여기 파밍할 거면 다 타니.
뭐 자꾸 쏘노?
파밍. 파밍 제대로 안 돼.
저기 연막 있는데도 사람 있다. 연막 있는데.
거기.
빨리 칠탄.
다른 쪽으로 넘어갈까?
어차피 쟤네들도 능선 올라와야 되는 거야.
어, 우리가 능선 먼저 먹는다, 이거. 어야, 한 명, 한 명 왔다, 한 명 왔다.
야 저기 저기 사람 있다. 한 명 아닌데? 끝 아님? 또 있나?
오케이, 확인, 오케이. 야, 나 쏜다.
끝났나?
오케이, 좋아요.
끝난 것 같은데? 야, 포포포포.
끝났다, 끝났다.
야, 폭 누구야?
아 잘못 갔다. 누구 쟤 맞았다.
아, 뭐야, 잠깐만, 나 죽겠, 죽겠는데. 제발. 이, 됐다. 오, 김치.
야 저기.
여기 너무 애매한데, 반대쪽, 반대 저쪽에.
야, 애매하다, 애매하다. 그냥, 가, 가, 야, 바로 쏜다, 이가, 바로.
저, 저쪽에, 아, 저쪽에 사람 있나 없나 봐야 된다니까.
야, 저 집에 사람 있다. 백오십오, 백오십오, 백오십오 사람.
그니까 우리 위치 걸렸다니까. 야, 아니다, 야, 야, 반대쪽, 반대쪽.
어디인데? 어, 강 건너, 강 건너다.
야, 아니, 양각 잡혔다, 이가, 진짜. 아, 이 쏘지 말자, 이거.
백오십오에도 사람 있다. 저기 기어간다, 기어간다. 돌 뒤에 기어간다.
니, 닌 잔, 닌 젠디해도 되잖아.
돌 뒤에 기어간다.
바로 양각 잡혔네.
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
반대쪽에 어디 있는데?
아까, 지금 강, 강 건너 얘 넘어갔다, 이거.
오케이, 확인.
돌 뒤에 한 대.
아,
야, 니 뒤쪽 조심해. 강 건너 있지, 지금.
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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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집 쪽에 돌 뒤에 한 명인 것 같은데, 잡을래? 한 명인 것 같은데? 혼자서 뛰어서 나오던데.
집 쪽에.
어, 야, 다른 애가 쏴주는데? 야, 다른 애가 쏴준다.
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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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바로 뛰다. 바로 뛰. 저,
아, 우리 괜히, 괜히 꼭 뛰지 마.
저기 비었다. 저, 저 지네끼리 싸우는 것 같은데. 우리 가야 되는데.
자기장, 자기장, 자기장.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야, 우리 강 건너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아니, 강 건너는 거 해봤는데. 우리 아무것도 못한다, 강 건너면. 우리 다리 쪽 연막 피면서 가야 되는데.
어떻게 해야 돼?
다리, 다리 먹으면서 가자.
연막 있는 사람.
나 연막 세 개.
야, 연막 하나다.
연막 세 개, 폭 두 개. 야, 연막 던질 사람.
야, 연막
내가 일단 던질래.
연막 던질.
좀 깔아봐, 연막 깔아봐, 연막 깔아봐. 아, 일단 연막 깔지 말자.
연막 던질래.
우리한테 어그로 안 끌렸다.
나, 나 억울 안 걸렸다. 지금 총 쏠 때 강의 가야 돼. 아씨, 보트 타고 화팀 너무, 너무 갔어야 돼.
아, 엄폐물 다 먹으면서 가자.
지금 오른쪽은 없잖아.
야, 여기 좋다, 여기 좋다, 여기 좋다, 여기
오른쪽은.
오른쪽
좋다.
오른쪽 붙어서 가자.
모르지, 있을 수도 있지.
오른쪽 와봐자, 근데, 가지.
아, 저 뭐 차 하나 있는데.
야, 도핑할 거 필요한 사람.
아, 뭐 차 있다. 버기, 버기, 버기. 아, 저 앞에 사람 있다. 저 앞에 사람 있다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
아, 앞에 사람 하기.
에, 아직 쏘지 마, 아직 쏘지 마.
아, 그냥 놔둬, 놔둬.
위치 확인되는 사람, 위치 확인되는 사람.
아, 저 새끼 차 탄다.
쟤들 먼저 간다. 쟤들 먼저 간다.
아니, 뭐, 보내.
야, 그냥 쏘지 마라, 쏘지 마라, 쏘지 마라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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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저 새끼 떨어졌다, 떨어졌다.
쏘지 마라, 보내라, 보내라.
야, 쟤 한 명이지. 쟤 혼자지.
그런 거 같은데.
저 혼자 내려가는데. 확인, 확인, 확인. 한, 한 명 기절.
가지, 가지. 고고고고고고고.
나 쳐맞아, 나 쳐맞을 것 같은데.
아니, 그, 그냥 제발 쏘지 마라. 어그로 끌지 말라.
여기 쪽.
이거. 아, 진짜.
아, 님 먼저 가라. 님 먼저 가면 된다.
기절, 한 명 기절. 야, 고춧가루 뿌려, 고춧가루 뿌려.
사람 어디 있노? 아, 두루미 여기서 잔디를 한다고 미쳤나?
야, 한 명, 라스트 한 명이다, 라스트 한 명이다.
<laughs>
아, 애들 어디 있는데?
컷.
Nice, nice, nice.
오. 야, 이 버기 쓸래?
자기가 준다, 자기가 준다.
버기 쓸래?
얘 내려가야 돼, 내려가야 돼, 내려가야 돼.
야, 조심해라. 여기 마지막 사 대 삼인가?
야, 사 대 삼인 것 같아.
야, 백 퍼센트 저기 집에 다 있다.
그니까 그 겨우하다.
자, 자기장 줄고 있지?
음, 이거 특공대 한번 찍을까? 야, 이거, 야, 이거.
야, 이거, 야, 연, 연막 잘 가지고 있어. 연막 잘 가지고.
그러면 에프비아이, 어?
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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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미, 두루미, 두루미.
왜?
유튜브각, 오케이.
아, 유튜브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위치 잘 잡아라.
유튜브각, 오케이. 유튜브각, 오케이. 야, 김천호.
나 집중한다.
야, 김천호, 김천호. 유튜브각, 오케이.
왜? 오케이, 오케이.
이쪽 나, 너, 나 각, 각 벌려볼게.
야, 연막, 연막 필요한 사람. 연막 필,
나 각 벌린다.
제발.
연, 아, 씨.
야, 자기장 겨우하다 저거. 아.
야, 연막 필요한 사람. 폭, 폭 연막 던질 사람.
나 자기장 들어왔다.
아, 니 잔디하고 있어라. 니, 저, 파운이 저 보험 삼아야 된다. 니 그냥 잔디하면서 어그로 끌지. 어차피 쟤는 못 찾을 것 같은데. 그럼 우리가 반대쪽으로 짤게. 아니, 니네, 니, 니 쪽 앞으로 연막 하나 던질까? 우리 째고 있을 테니까.
굳이? 아, 일단 넘으면 나 지금 모를 것 같은데?
아니, 쟤 다 생각하고 있을걸.
쟤 다 알고 있을 것 같아.
맞다, 그 엄폐트다. 일로 넘어와서 엄폐 잡고 그냥 쟤들 자기장 이쪽으로 오기만 밀어야 될 것 같아.
저 참, 저기 뭐냐, 초소에 아무도 없나? 초소에 있을 것 같은데.
지금 천, 천은 뭐 하는데, 천은 뭐 하는데, 지금.
아, 저, 저, 김초 저 뒤에 봐줘야 되는데.
지금 천은 뭐 하노?
아, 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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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
내, 내 봐주지 마, 내 봐주지 마. 내 위치만, 위치만 브리핑.
아, 폭 던진다. 어, 던진다.
이거?
아, 김초 조심해라. 폭 던진다, 폭 던졌다, 폭 던졌다.
아, 저 하지 마라. 나한테, 나한테 던지지 마.
<laughs> 나한테 던지.
준다, 준다. 아, 초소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.
야, 뭐야, 뭐야, 폭 뭐야. 아, 깜짝이야, 씨.
집 안에 있나? 꼬라박을까? 됐다.
초소 없는데?
야, 그만 던져, 그만 던져.
초소에 없다고? 다, 야,
우리가 많아, 우리가.
야, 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. 아, 야, 뭐야. 야, 뒤쪽에. 아, 그래. 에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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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이. 한 명 다운. Save me, save me, 나를 살려줘. Save me, 나를 살려줘. 에이, sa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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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ve. Save, save, 제발, 제발, 제발.
아, 근데 이거 시체가, 아, 기절이가. 한 명 살려와봐, 살려와봐, 살려와봐.
야, 어그로 끌어. 내 살리고 있다, 어그로 끌어. 빨리 큐- 큐빅 어떻게 해라. 견- 견제하든가.
야, 연막 피다. 야, 이 새끼 백 퍼센트 울타리 넘어 있는 거야, 이거.
울타리 뒤에 내가 보고 있는데.
나 지금 위치 확인 안 되나?
어, 방금 누구 봤는데?
위치 확인 안
내가 보고 있다, 내가 보고 있다.
뭐야, 아, 저기 있다, 야, 저기 있다. 연막 끝에, 연막 끝에.
오케이, 끝.
오케이.
예.
오케이.
나이스.
야, 그 와중에 나 팀 킬한 거 싫어가. <laughs>
아, 씨. 아, 첫판. 좋습니다.
첫판 치킨 개꿀이고요.
오케이, 좋아요.
헤이, 유튜브?
유튜브 오케이.
유튜브.